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진주와 수도권을 2시간대에 연결할 남부 내륙철도 조기 착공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잇따른 유찰로 공사구역 두 곳에 대한 건설 사업자를 선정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착공이 최소 6개월은 늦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형관 기자입니다.
경북 김천에서 진주를 거쳐 거제를 연결하는 단선철도 178km를 구축하는 남부내륙 철도 사업. 국비 4조 8천여억 원이 투입돼 합천과 고성, 통영, 거제역 등을 새로 짓고 진주역 등은 기존 역을 새 단장합니다. 2027년 개통 목표로 철도 노선이 뚫리면 수도권과 경남을 2시간대에 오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공사구역 두 곳에 대한 건설 사업자 선정이 늦어지면서 착공 일정에 차질을 빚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애초 국토교통부와 철도공단은 올해 말까지 김천 구간 1공구와 고성과 거제 구간 9공구 사업자를 뽑을 계획이었습니다. 빠른 착공을 위해 설계 시공을 함께하는 턴키 방식으로 입찰 공고를 냈지만 연이어 유찰로 끝났습니다. 국가 재정으로 추진하는 공사 입찰에는 2개 이상 사업자가 응찰해야 하는데 공구별로 1개 업체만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물가 상승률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당초에 기본 계획을 했을 때 물가 상승률 부분을 고려하지 않은 상황으로 사업 공사비를 입찰 공고문에 올렸고요. 그로 인해서.
업계에서는 이번 3차 공고도 유찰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건설 자재비 등 물가 상승분을 고려해 공사비가 증액됐지만 참여할 사업자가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대형 철도 공사가 가능한 건설사 대부분은 현재 신분당선 복선 전철과 GTX-B 노선 등 다른 사업 입찰에 들어갔거나 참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사가 좀 최근에 이제 좀 많이 풀릴 것으로 예상되다 보니까 남부 내륙 철도는 아무래도 관심이 좀 저조할 것으로 예상. 턴키 방식에서 이제 설계 시공을 분리해가지고.
이미 두 차례 유찰로 사업자 선발은 빨라야 내년 2월에나 가능한 상황. 3차 공고마저 유찰로 끝나면 사업자 지정은 내년 2분기로 넘어가 적어도 6개월 이상 공사 일정이 미뤄지게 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
사천시가 오는 16일부터 열흘 동안 사천시 용강동의 청년주택 거북이집 5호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이달 말 완공 예정인 거북이집 5호는 지상 3층 규모로 1층은 공용공간, 2, 3층은 주거공간으로 원룸 12개실을 갖췄습니다. 신청 대상은 사천시에 거주하는 만 18살 이상 39살 이하의 결혼하지 않은 무주택 청년이며 중위소득 120% 이하여야 합니다. 사천 인근 해상에서 화물을 과적한 선박들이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사천해경은 지난달 말 선박 적재의 최대 한계를 표시한 만재 흘수선 30cm를 초과한 1,600톤급 부선 등 최근 열흘 새 과적 선박 3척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은 선박안전법에 따라 단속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하동군이 사회공헌 네트워크인 행복얼라이언스 등과 협약을 맺고 행복 두끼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협약에 따라 하동군은 이달부터 아동 50명에게 일주일에 5차례 한 해 13,200개의 도시락을 지원합니다. 행복 두끼는 사각지대에 있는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충분한 끼니를 보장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